저 말인가요? 제 이름은 남대문 열렸죠.
탐정이죠?
어?
탐정이에요. 내 고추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여기 진통제가 있군요.
나 하나 찾. 먹어라 이 그지 새끼야.
드세요.
난 먹지 않겠어.
네가 먹어라. 네가 먹어라.
네가 빨아라. 네가 빨았을 때 가장 행복한 것 같다.
네가 빨아라. 이니야 네가 빨아라.
네가 빨아라.
하나 더 있어. 오른쪽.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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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괜찮아. 복수했어.
한 판 더.
오케이 콜.
오케이, 콜.
3대장 3대장장.
안녕하세요.
팀원이에요.
네?
팀원이에요.
아, 팀원. 아, 쿠폰 삽니다.
네, 팀원이에요.
네. 방송하시는 분 아니에요? 근데 딱 텐션이 근데 그렇게 또라이처럼 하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방송하시네. 팬이에요.
아, 언제부터 팬이에요?
아, 방송 잘 보고 있어요. 사실 저격이었어요.
아, 고마워요.
방송 어디서 하세요?
몰라요.
<laughs> 팬이에요. 티샤인.
닥쳐요!
티샤인님 팬이에요.
닥쳐요!
저분인가요?
제 말인가요? 제 이름은 남도의 3cm죠.
어머, 화이팅.
화이팅! <laughs>
크기 하다가 아니잖아요. 화이팅.
여기 커리 가자, 커리 가자!
컬. 누구지? 아, 나 목소리가 좋으신데. 그냥 게임하기에는 약간 재능 낭비인데. 재능이 아까운데.
그런가요?
예. 뭘 하세요?
얼굴도 낭비하고 있죠.
예. 뭘 준비하고 있어요?
<laughs> 뭐라고요?
유튜브 준비하고 있다고요?
아니에요.
누구냐고!
몰라도 내가 니
누구야! 엄마다요?
아니에요.
신고할게요.
전 그렇게 개새끼가 <laughs> 아니에요.
신고할게요. 저희 엄마 지금 누워 계시는데 신고할게요.
아, 죄송해요.
왔잖아. 한 명 왔어. 한 명 왔어. 그쪽 왔어. 그쪽.
그래서 빠졌어. 아하!
<laughs> 혹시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아하! 죽였는데. 아하!
이거 끝나면 알려줘요. 누군지. 저도 알려드릴게요.
전 아무도 아니에요.
아, 성우 하셨다며요.
아니에요. 다 개구라요.
내가 봤네.
인생 구라요.
내가 성인 애니 그 성우했어. 그 신음소리 존나 했을 거야.
닥치라고요!
신음소리 존나 했을 거야. 야메테.
안기모티?
아, <laughs> 성인 애니에서 그래요?
<laughs> 한키모띠.
내가 봤을 때 성인 애니 그거 했어.
박아줘요.
그만.
박아줘요.
<laughs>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진정해.
진짜. 그만.
쌌어, 쌌어. 오케이.
뭘
이 정도는 아직 수위가 넘지 않아요. 괜찮아요.
목소리가 코난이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알아요?
네. 우리도 껴주라! 나 여기 있어!
상당히 또라이신데?
파츠가 없어요. 반동 존나 오지네요.
반동인가요?
반동 세력 갓나 새끼들 고소 날래날래 박으라우. 미안합니다.
내래? 내래네.
내려 자리가 9cm요.
아, 야! 왜 이러실까? 진짜 왜 이러실까? 혹시 짱구 흰둥이세요? 맞네. <laughs> 짱구 흰둥이네. 아, 정신병자 같은데?
오. 말 그렇게 심하게 하지 마요. 난 상처받으니까.
상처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사람 어디 없나?
가만히 놔두다간 끊임없이 덧나?
덧나?
사랑도 사람도 너무나도 겁나?
너 겁나?
혼자인 게 무서워. 난 잊혀질까 두려워. 슬픔을 당해. 왜 그래? 왜 그래? <laughs> 나 무서워요.
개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나 무서워 이제. 저기요. 나 무서워.
조용히 하세요.
아니 뭐 아이덴티티 24인가 그 인격이 24개세요? 미친 무서워.
차 타고 우리 아예 건너갑시다. Let's get it. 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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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이. 건너가야 돼. 빨리. 빨리 타 빨리!
내가 봤을 때 분조장이야. 분조장이 확실해.
타.
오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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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이
야, 이거 고스라이더야, 씨발. <laughs>
오라이.
존나 웃기네.
괜찮을만. 뭐야 <laughs> 이걸 이렇게 뒤집는다고?
<laughs> 이렇게 세우면 돼. 아!
또 에미사, 또 에미사고야.
야!
또 에미사고 아니야 저거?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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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가.
맞아.
나 죽으면 안 해. 나 죽으면 안 한다. 죽으면 안 한다 말했다.
알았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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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다고.
왜 나만 맞지? 씨부레? 일단 저희 안전한 곳을 찾아봐요. 아, 이곳인가요?
가자!
뭘까? 나 피 채워야 돼. 야! 피 채워야 돼.
가자!
피
집 들어왔어요.
어디? 이미 들어왔는데?
저기 아래. 언덕 아래 집.
아, 나 피 채워 갈래. 나 구상이 하나도 없다.
안 돼!
아, 피 채워야 돼.
안 돼!
피 채워야 돼, 이 새끼야!
안 돼, 이 개새끼야! 아, 미안하다.
아, 욕하지 마.
아!
신고할게요.
아, 아!
혼인신고.
안 돼. 아, 조졌다. 그게 더 안 돼.
나랑 결혼해줄래?
그냥 거렁뱅이 같다. 죄송합니다.
<laughs> 우리 둘이 알콩달콩.
조졌네. 우리 둘이 알콩달콩 조졌네. 아, 대탄이 안 뜨네.
왜 이러실까 진짜? 마음을 비우면 대탄 나와요.
딸 수 있어요.
아, 내가 미친놈 같아. 아, 나 탭이 안 눌려. 탭이 맨날.
탭!
죄송합니다.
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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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헤!
일단 94년생 개띠는 또라이들이 많아.
오케이.
반갑다. 어디 사니?
홍대.
와, 부럽다.
스웩. 뽀이뽀이뽀이뽀이. 아, 내가 일가방이었구나 여태까지. 미친놈 아닌가?
아, 왜 그걸 먹지? 치크 패드?
난 스크스인데?
나는 에미사인데?
알바야?
아니요? 아, 진짜 방송하시는 분 아니에요? 완전 싹 방송하시는 분 같.
아, 좀 줘봐, 내 수류탄! 개새끼.
또 욕했어? 나는 욕 못하는지 아니?
아니요, 욕 안 했는데요?
나는 욕 못하는지 아니?
네.
어, 피타람!
뭐야, 얘네. 우리 몰라, 지금?
참깨빵 위에 수세프트장 특별한 소스 양상추 치즈 피클 양파까지. 들켰다.
와하!
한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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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아유, 씨.
아, 고생하셨습니다. 여보세요? 저기요? 나갔어. 뭐야? 저기요? 저기요? 얼마 hear me. 저기요, 카카. 저기요.
팀원입니다.
아, 저 가려고요, 이제. 뭐 하시는 분 아니죠?
아, 왜 가요?
니가 먼저 팀 나갔잖아.
아, 왜 가?
아, 진짜 뭐 하시는 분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 여자친구랑 배그해야 돼요, 좀 이따가.
아, 그래요? 아, 근데 끼가 좀 넘치시는데? 이거 해야 될 것 같은데, 이분은?
안 넘쳐요.
맞아요. 하면 큰일 날 것 같은데. 하지 마세요, 그냥.
안 돼! 떼돈 벌 거야. 우리 엄마 포르쉐 사줄 거야.
포르치요? <laughs> 포르쉐가 뭐야?
포르쉐 사줄 거야! 우리 엄마!
주키니 알아요?
호박.
아니, 유튜브 주키니 쳐보라고요.
단호박, 애호박, 밤호박. Let's get it. 주키니, 주키니.
<clears throat> 유튜버, 유튜브.
스트리머?
예, 맞아, 스트리머.
오,
눌러. 너도 이제 조만간 저기 영상 뜰 거야.
주키니TV. 나 권총 하나야.
야, 내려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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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왔다. 야, 총도 없어, 총도 없어, 총 없어. 야, 총 먹었다, 야, 씨.
나도 총이 없다니까?
일단은 그럼 키워드를 목소리 좋은 성우를 만났습니다. 어때요?
아유, 난 성우 아니에요.
그럼 뭐야?
더빙을 몇 개 했던 거지.
아, 유튜브 있구나, 채널이. 어디에요?
<laughs> 안 알려줄 거지. <laughs> 안 알려줄 거지.
아, 제발, 누구지? 아, 누구지? 아, 누구야?
안 알려줄 거예요.
배그 올린 게 아니라 그냥 더빙 올렸다고?
으흠. 이제 배그 올릴까 하고 있는 거지.
아니, 그니까 누구냐고, 제발 알려줘라. 티샤인? 아, 맞네, 이분이네. 티샤인 오피셜.
네. 마술이 앙! 박수 짝짝! 등산 장갑 박수 짝짝! 새로 지른 신발 박수 짝짝! 신상 원피스 박수 짝짝! 모자 걸치고 삥꾸삥꾸 핫삥꾸짱! 난 쩔어 난 쩔어 넌 사람의 창조자. 꺼져라 모두 다 꺼져버려.
푸사 본인이세요?
네?
잘생기셨네요.
사진빨이에요?
알아요? 내가 그러면은 여기 내가 유튜브 태그해줄게. 영상 만들고.
아, 오케이.
응. 상부상조 하는 거지.
행복해요.
응.
오케이, 행복해요.
오케이.
아하!
아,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요? 에?
에, 유튜브 태그해드릴게요.